아마 산다는 것처럼 삶의 위대한 주제가 어디 있을까요? 이것은 잘 살아야 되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아주 잘 살게 하신 생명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현장이 만만치 않아요. 눈만 뜨면 온통 이 두려움으로 두려워할 수밖에 없고 또 이 두려움을 피할 곳도 없어요. 자, 이 믿음 안에서 우리가 살아간다고 할 때 믿음으로 살아가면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그런데 어느 틈엔가 믿지 못하는 이 두려움이 엄습해오면서 어느 틈엔가 이 믿음은 이 온데간데 없는 사람이 되고 맙니다. 믿지 않을 때야 뭐 몰라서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가 믿음 안에 살아갈 때 이 엄습해오는 이 상황 그대로 의심이 되면서 내일이 보이질 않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저나 여러분에게 살아있는 그 말씀이 들려지는 것은 큰 행운입니다. 왜 행운이냐? 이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이면 행복이고 이 말씀이 스쳐 지나가면 불행합니다. 어떤 시간입니까? 자, 오늘 이 본문에 보면은 물 위를 잘 걸었어요. 근데 걷다가 그만 흉흉한 파도를 보면서 생각지도 못한 의심이 그대로 빨려 들어가 죽을 뻔한 사건입니다. 이게 뭘까요? 왜 물 위를 걸을까요? 사람이 물 위를 걸을 수 없잖아요. 근데 물 위를 걸을 수 있게 하신 것은 물 위를 걸을 수 있게 하신 분이 있습니다. 왜 빠질까요? 의심이죠. 어, 죽을 것 같으니까 살려주십시오. 다행히 그 말씀하신 분이 앞에 계셔서 덥석 잡아서 죽을 뻔한 그를 살려내시는 예수님 그리스도이십니다. 자, 우리가 이것은 믿음의 현장이 이렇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삶의 현장이 만만하지 않아요. 어찌 보면 밤사경과도 같습니다. 해질녘부터 밤사경까지 헤매일 수밖에 없는 제자들처럼 오늘 우리 삶의 현장이 그렇습니다. 다행히 예수께서 이 사실을 아신 것인데 자, 예수님이 이 사실을 알고 한 액션을 취합니다. 보세요. 해질녘에 제자들을 배 태워 띄워놓으신 분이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 누구 생각을 하셨을까? 근데 밤사경이에요. 예, 그 밤사경의 제자들의 모습을 정확하게 아시고 물 위를 걸어서 그들이 있는 현장에 그들을 만나 주십니다. 이 사건이 인류 역사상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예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신 이 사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밤사경입니다. 이 배 띄운 시간은 그 아름다운 일몰의 장관인 황혼에 드리우는 그 시간, 제자들은 그 배를 타고 출항을 합니다. 근데 밤 사경과는 무려 시간이 세 시부터 새벽 여섯 시까지를 우리가 사경이라 그러거든요. 밤 사경이다. 해질녘은 여섯 시입니다. 얼마나 긴 시간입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한순간도 배 띄워 보낸 제자들을 잊어버려 본 일이 없어요. 근데 참 아름다운 일이에요. 여러분 황혼 좋아하시죠? 일몰. 우리가 이 해지는 모습을 보고자 전 세계에 일몰할 때 좋은 명소도 많지 않겠습니까? 아름다운 건 틀림없어요. 그런데 이 시간 배를 띄우신 예수님 어떤 마음일까요? 이 아름다움과 함께 이 아름다운 이 모든 것들을 제자들에게 알리게 해주고 싶고 함께 나누고 싶으신 이 일몰을 연출하시면서 이 아름다움만큼이나 인생이 얼마나 아름다운 인생으로 살아갈 것인가를 아시고 사실 준비할 걸 다 준비하시고 그 배를 띄우신 것입니다. 근데 제자들만 몰라요. 이렇게 출항하게 한 예수님은 그 이후로 한순간도 제자들을 잊어버린 일이 없어요. 잊을 수도 없겠죠. 왜? 띄워놓으신 분이시니까. 그것도 황혼역입니다. 최고의 이 판타스틱이라 그러죠. 아름다운 일몰의 이 장관과 함께 항해를 한다. 아, 참 예수님 너무나 멋있는 분이에요. 제자들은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저 개인적으로 너무 예수님 멋있어요. 그런데 그 아름다운 황혼을 연출하시고 이 배를 띄운 예수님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 바로 생명의 떡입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추억입니까? 만일 제가 거기 있었어도 뭐 황홀에 빠졌을 것 같아요. 왜? 이 장관뿐만 아니라 바로 조금 전에 생명의 떡을 먹은 이 감동이 쉽게 사라질까요? 광경, 이 세상의 최고일 것입니다. 언젠가 한번 세미나를 갔다가 남태평양의 일몰에 연대 교수 한 분하고 한국의 유명한 조직신학자 한 분하고 서 있는데 저보고 막 사진을 찍어달래요. 너무 멋있다고. 근데 그 사진 찍고 아직도 드리지 못했습니다. 너무 좋아서 서로들 사진을 찍어달라고. 그런데 그 이전에 이보다 더 위대한 생명의 떡을 먹은 사람들, 이들에게 보여주신 최고의 연출이 아니냐. 아무리 강조해도 이 떡을 먹은 감동과 감격만 하겠습니까? 그리고 이 배경은 너무 아름답습니다. 해는 솟아내지고 황혼이 그 어둠에 데려오는 이 시간, 이 아름다운 항해를 하게 하신 예수님의 마음, 아마 어쩌면 이 모든 것들을 먼저 하신 예수님께서 그들만의 시간을 허락하신 이 시간이 아니냐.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들은 전혀 감도 못 잡았던 게 아니냐. 왜 곧 풍랑이 일어납니다. 일으키신 거죠. 근데 이들의 대처하는 모습을 좀 보고 싶었던 거예요. 생명의 떡을 먹은 사람들 아닙니까? 이 아름다운 광경 속에 띄워 보내신 분이 있잖아요. 자기들이 온 거 아니잖아요. 렌트해서 아름다운 황혼을 보자고 한 거 아니잖아요. 이 배를 띄우신 분이 있지 않겠습니까? 두둥실, 어화둥둥하고 떠내려갈 만한, 또 갈 만한 이런 시간 아닙니까? 그리고 예수님은 무슨 관심과 무슨 기도를 하셨을까요? 생명의 떡을 먹은 내 제자들이 과연 이 풍랑에 대한 모든 것을 보고 싶었던 주님이 아니시냐. 그런데요, 아마 겟세마네 못지않은 시간을 보내신 것이 아니냐. 왜? 제자들이 아우성입니다. 아, 이 풍랑을 일으키신 예수님의 마음도 모르고 여기에 흠뻑 빠져 어, 죽지 살기로 해결해 보고자 하는 이들을 더 잘 아셨겠죠. 분명히 성경엔 예수님이 기도하셨다, 엎드려 기도하셨다. 이 풍랑의 과정을 통해서 꼭 생명의 떡을 먹은 이 모습을 보고 싶으셨던 예수님인데, 이들은 여전히 상황에 휘둘려 자기들이 이제까지 익힌 익숙한 습관과도 같은 항해술로 대처하는데 아마 주님이 아셨을 거예요. 뭐 그걸 한번 풍랑 일으킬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과연 이들이 생명의 떡을 먹은 감동과 감격이 조금 전에 있었던 일 아니겠습니까? 이 벳새다 광야 사건, 장정만 오천 명을 먹이고 그 외 수많은 사람들 먹이신 이 감격과 감동. 자, 이걸 모를까요? 하루 지난 것도 아니고 불과 바로 성경은 이 본문 전에 이렇게 기록을 하죠. 먹은 사람들은, 즉 십사 장 이십일 절에 먹은 사람들은 여자와 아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그리고 곧바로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 예수께서 즉시 그러셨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하신 거예요. 게네사렛으로 보내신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즉시 제자들을 재촉했는데 그 머리에 무슨 생각이 또 무슨 감격과 감동이 있을까? 더 잘 아셨겠죠. 그리고 그 항온역에 배를 띄우신 예수님의 마음을 요만큼이라도 헤아릴 줄을 아셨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얼마 있지 않아 본문을 보니 풍랑을 일으키십니다. 왜 너무 좋을 때 이상한 일 많이 벌어지죠. 동양 사상에서 이것을 호사다마라 그러죠. 뭐 좋은 일이 있으면 항상 어려움이 있다는 의미로 안 좋은 호사다마. 그런 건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에게는 이 말은 해당하지 않아요. 마귀가 우는 사자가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것과 같은 모습을 말씀해도 그 말씀을 하신 것은 이 마귀라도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에, 이것은 무슨 얘기일까요? 풍랑을 대처하는 이들의 자세를 보신기보다는 그 생명의 떡을 먹은 감동과 감격이 과연 이들에게는 어떤 모습으로 드러날 것인가? 아, 예수님이 이 풍랑을 일으키시고 대단히 힘드셨던 시간 같아요. 여섯 시 해질녘에 보내고 뭐 한두 시간 후에 풍랑을 일으켰다 칩시다. 무려 새벽 세 시라 해도 아홉 시간이요, 네 시라 그러면 열 시간이요. 아마 예수님은 한 일 초도 왜 행여나 저들 익사할 수도 있잖아요.
또 하나의 생명의 떡 이후에 coursework이 아니냐, 아주 intensive coursework이 아니냐, 짧은 coursework를 통해서 반드시 제자들로 인해서 어떤 반응을 기다리신 게 아니냐. 무슨 반응일까요? 생명의 떡을 먹게 하신 분을 찾을 줄 알았던 거예요. 생명의 떡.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생명의 떡을 먹게 하신 분을 그래도 찾고 대처할 줄을 아셨던 거예요. 만일에 이들이 그 생명의 떡을 먹은 이 어떤 그냥 우리 편한 대로 컨셉이라 그러나, 우리가 큰 은총을 입으면 은총 입은 게 그래도 며칠은 가지 않습니까? 아마 예수님은 아, 풍랑 그만할까? 내가 너무 짓궂나? 그렇다면 이 항해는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자들은 휘둘려 버린 겁니다. 죽기 살기로 익숙한 삶의 습관으로 이것을 대처하는 이 모습을 아시고도 얼마나 많은 고뇌에 빠지셨을까? 왜? 생명의 떡을 먹은 사람들이잖아요. 그래도 생명의 떡을 먹은 사람들인데 하면서 아마 찾기만 하면 일경이든 이경이든 상관없이, 일경이 어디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이경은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삼경은 자정부터 새벽 세 시까지, 아마 찾기만 하면 이 사경이 되도록 달려가고 싶으셔서 언제든지 스탠바이 할 준비를 하고 계신 예수님이 아니시냐. 근데 동토올 시간이 다 돼도 이들은 온통 익숙한 자기들의 살던 방법대로 그 항해술로 이 풍랑을 이겨보고자 하는, 더는 안 되겠다 싶어서 밤 사경에 물 위를 풍랑 사이로 걸어오시는 예수님, 어떤 생각이 드세요? 만감이 교차했을 겁니다. 실망도 하셨을 거예요. 그래도 현장 가서 보자, 안 되겠다 싶으셔서 물 위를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걸어오신 예수님, 작정하고 제자들을 향하신 예수님, 여러분 어떨까요? 만약에 이런 사실이 없었고 만일에 이들이 풍랑을 만나서 예수님을 요청했다 그러면은 아마 예수님은 냉큼 달려갔을 거예요. 이경이면 어떻고 일경이면 어때요? 삼경이면 어때요? 그러면 성경은 이렇게 기록을 했을 겁니다.
벳새다 광야 사건 이후에 재촉해서 배를 띄운 예수님의 마음을 알기나 한 듯이 제자들은 생명의 떡을 먹은 감격과 감동으로 배 띄운 분을 찾아 나서기 시작했는데 어 이것을 알고 어떻게 정확하게 하시고 타이밍이죠. 예수님이 풍랑 사이를 걸어오셔서 이들을 만나주셨다. 불렀으면 기다리기도 하는데 부른 일이 없으니까 풍랑 사이를 오시는 예수님을 유령이라고 헛소리를 합니다. 아마 성경 가운데 이대로 기록이 됐다 그러면 얼마나 더 은혜가 될까요? 아름다운 황혼의 일몰의 그 장관과 함께 배 띄워 보내신 그 예수님의 풍요와 넉넉함을 만끽하고 어려움을 당했는데 생명의 떡이에요. 이 생명의 떡을 먹은 사람들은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죽을 수 없습니다. 생명의 떡을 먹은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움을 연출하신 최고의 연출자 예수 그리스도라고 수많은 사람들은 각색을 하고 글도 쓰고 뮤지컬도 하고 오페라도 할 거예요. 인생의 아름다운 최고 연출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마 이렇게 할 뻔했는데 그만 이 아름다운 연출이 아무것도 아닌 해프닝으로 끝나고 만 것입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아마 그때 불렀더라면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흡족했을까요? 아마 냉큼 달려가서 그들에게 그 다음 하실 말씀이 있었지 않을까. 오늘도 지금 저나 여러분에게 들려오는 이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이 살아있는 말씀에 그 모든 비밀이 감춰져 있습니다. 이 사실을 지금도 우리만 모르고 제자들이 이렇게 모르고 살아가는 것처럼 이 말씀에 감춰진 신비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요. 이 시간 이후 들려진 이후로 해프닝으로 살아갈 거냐, 해피니스한 인생으로 살아갈 거냐, 이는 지금도 내가 선택합니다. 그럼에도 지금 이 말씀이 떠나지 않고 이 강단을 통해서라도 기록된 말씀이 내가 펼쳐 내가 읽고 내가 받아들일 때는 살아있는 말씀으로 나의 말씀이 됩니다.
이 말씀은 들려진 사람에게 들려진 그대로 이 말씀은 예수님의 배 띄워 놓으신 그 책임을 친히 감수하듯이 오늘도 말씀은 저나 여러분을 책임져 주는 말씀입니다. 믿지 않아서 그렇죠. 연구하고 논문 써서 박사학위는 받고 신학대학 교수도 하고 철학 박사도 될 수 있을런지는 몰라도 살아있는 말씀과는 아무런 관계는 없겠지요. 해프닝으로 얼마든지 끝날 수 있겠지요. 지금 이 살아있는 이 말씀은 들려진 사람에게 들려진 사람처럼 행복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지금도 이 말씀이 들려지지 않는 불행은 감당할 길은 없어요. 아무도 보장해 주지 못합니다. 같은 시간 같은 공간 안에 있다 할지라도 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먹지 않는 사람에게는 아무런 일이 일어날 수 없어요. 인생의 풍랑 가운데 휘둘리다가 무슨 일을 당하든지 그렇게 인생을 마감하든지. 근데 우리에게 충격을 주는 것은 인생의 풍랑은 저나 여러분의 익숙한 삶의 원고 지식 갖고는 안 됩니다. 경험 갖고는 안 됩니다. 어머니 아버지 때의 경험 갖고도 안 됩니다. 어떤 유명한 책으로도 안 됩니다. 성인군자로도 안 됩니다. 인생의 풍랑은 우리의 삶에 익숙한 습관만 아니라면 지금도 들려오는 그 말씀이 책임을 지실 것입니다. 이 시간이 이렇게 심각한 것은 지금도 내 인생의 해프닝이냐 해피니스냐 하는 오늘 내가 선택을 합니다. 환난 가운데서 이 환난 가운데 그냥 그대로 살 것인지 아니면 이 환난 가운데 이 환난을 주도하시는 분으로 살아갈 것인지는 그 결정을 내가 선택한단 말입니다. 지금 이 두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에요. 이미 예수께서 십자가에 모든 임금들을 심판하셨고 모든 역사를 심판하신 역사예요. 이걸 모르면 휘둘릴 수밖에 없고 정말 내 인생의 마지막 시간에 한국의 유명한 정치인이 백수를 내일 모레 앞두고 인생 마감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더군요. 인생은 허업이다. 이분은 대통령만 안 해보고 다 해봤어요. 아주 명망 있는 아주 똑똑한 정치인 중에 한 사람인데 허업이다. 그리고 인생을 마감했어요. 그런 건 아니에요.
이 사람 인생의 해프닝으로 끝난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요? 정말 그렇습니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아무런 요청을 하지 않은 것뿐입니다. 왜냐? 지금도 이 앞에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그분을 우리가 믿고 요청할 것인지 그렇지 않을 것인지는 내가 결정합니다. 떡만 먹고 배부른 사람, 떡만 먹고 배부른 사람으로 살아갈 것인지 아니면 떡을 먹게 하신 분으로 살아갈 것인지 그 선택이 내게 있어요. 생명의 떡을 먹은 사람들이라면 이 생명의 떡을 먹은 대로 살아가는 게 맞거든요. 여러분, 먹고 배부르기만 한다면 거룩한 것을요, 개에게 준 꼴이 되는 거예요. 진주를 돼지에게 던져준 꼴입니다. 그럼에도 이 떡을 먹게 하신 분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 그때 이 떡을 먹은, 생명의 떡을 먹은 사람들은 이 떡을 구하라고 했고 이 생선도 구하라고 했어요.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아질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니라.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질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줄 자가 있겠느냐? 한 자라도 자식에게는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무슨 얘기일까요? 떡과 생선입니다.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누가복음에는 누가라는 기자는 이 사실을 성령을 선물로 주지 않겠냐, 놀라운 떡과 생선에 대한 재해석입니다. 아주 탁월합니다. 문제는 떡이요, 문제는 생선입니다. 먹고 배부른 대로 살면 개와 돼지와 같습니다. 먹게 하신 분으로 살아간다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겠으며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줄 자가 있겠느냐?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선택입니다. 내 인생의 해프닝으로 끝나고 만다면, 해프닝은 정확히 아주 우리 인생의 우발적인 사건을 알고 살아가는 아주 우스운 인생을 우리가 해프닝이라 그러죠. 해피니스한 것은 같은 시간과 같은 공간에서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모든 것을 만나는 사람의 행운이요 행복을 말합니다. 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우리에게 모든 걸 선물로 바로 한 자라도 자식에게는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이 시간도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떡과 생선이 영원한 생명의 떡의 상징이에요. 떡을 그리고 생선을 구하라는 것만은 아닙니다. 여기에 그 답을 준비하고 기다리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지금도 인생에 사는 길은 밤사경과도 같아요. 누가 여기서 살 수 있을까요? 아마 그분이 일으키신 거라면 그분을 찾기 전에, 아니면 친히 물 위를 걸어서라도 만나주시기 전에는 불가능할 것입니다. 한마디로 우스운 인생으로 살아갈 것인지, 아니면 이 생명의 떡을 먹은 참으로 행복한 사람으로 살아갈 것인지, 이것은 오늘도 각자의 선택입니다. 왜 그 말씀이 생명의 말씀일까요? 이 말씀을 들은 사람은 들은 대로 살아가요. 본 사람은 본 대로 살아가요. 이 말씀을 먹은 사람은 생명의 떡으로 삽니다. 이는 영원한 생명으로 시작하게 하시는 그 시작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런 은혜로 펼쳐가는 한 분 한 분의 생애 되기를 축복합니다.